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차수지입니다. 본격적인 바캉스의 시작을 맞이하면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장소가 수평선까지 시원하게 펼쳐진 바다가 아닐까요? 바닷가에서 달콤한 휴식을 즐길 생각에 설레기도 하지만 휴가 준비에 고민이 되는 것도 사실인데요. 특히 가장 큰 걱정거리가 바캉스 패션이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은 바다로 떠나는 여행객들을 위해 기능은 물론 센스까지 겸비한 필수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 바닷가로 바캉스를 떠날 계획을 세우셨다면 재킷은 따가운 햇살을 막아주는 필수 아이템 중 하나인데요. 탁 트인 바다로 떠난 만큼 바닷가의 바람을 느낄 수 있도록 두께가 얇고 통풍성이 뛰어난 소재가 좋습니다. 또한 바다에 몸을 맡기면 당연히 흠뻑 젖기 마련인데요. 때문에 건조력이 뛰어난 소재의 재킷을 선택해 쾌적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활동량이 많고 움직임이 큰 활동을 하게 되는 바닷가에선 팬츠는 신축성이 뛰어난 소재가 좋고요. 여기에 쾌적함이 유지되는 것도 더해진다면 더욱 좋은데요. 또한 세련된 패션 감각까지 살릴 수 있는 디자인이라면 모두의 시선을 한 몸에 받게 될 겁니다. 이러한 비치웨어는 부부나 연인들의 바캉스 커플룩을 연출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바다에서 신고 다닐 신발로 슬리퍼를 준비하시나요? 여기 물놀이에 최적의 조건을 갖춘 아쿠아 슈즈가 있습니다. 신발을 착용하고 물속에 들어갈 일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건조되는 것이 중요하고 해변가에서 뛰어놀 때 조개 껍질이나 유리 조각으로부터 발을 보호할 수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짧은 여름 바캉스 동안에만 신을 수 있는 신발은 무의미한데요. 때문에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일상생활에서도 캐주얼하게 착용할 수 있는 신발이라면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겠죠. 앞서 보셨듯이 디자인뿐 아니라 쾌적함과 활동성, 그리고 기능적인 면까지 모두 고려해서 연출해야 바캉스 패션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올여름 바캉스는 센스 있는 선택으로 넓은 해변가를 자신의 무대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